어, 얼음골, 어, 다녀와서, 예, 호박소 계곡에 왔습니다. 어, 다시 이래 오천평 바위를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. 어, 호박소 옆 오천평, 오천평 바위. 어, 연습을 해야죠. 네, 지금 오천평 바위로 가는 그런 산책길인데, 어, 오늘 날씨가 또 뭐 그렇게 무덥지 않아 그런지 시원합니다. 아, 이 길이 혼자 걷기는 뭔가 모르게 이래 허전함이 있네요. 어, 사랑하는 사람 손잡고 딱 거닐 수 있는 그런 오솔길이네요. 그러고 또 뭐 한 오백 미터 가면은 오천평 바위가 펼쳐진다는데 궁금합니다. 예, 다시 그곳에 가서, 어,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오천평, 예, 계곡이 다 와갑니다. 아, 계곡의 물이 시원하게 여름을 날리고 있어요. 아, 너무 시원합니다. 아, 여기가 평수로는 뭐 한 오백 평 되겠는데요. 불어갖고 꽃팡이 집을 해갖고 오천, 오천 평이라고 하네요. 야, 일단은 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막, 야.
와, 이 계곡이 전부가 다 바위로 이루어져 있네요. 어, 어, 그야말로, 어, 바위 위, 어, 바위 상위를 물이 흐르는 거 있습니다.
미끄러 미끄럽습니다.
예. 아, 언제 한번 이- 저 텐트 갖고 일박하러 한번 와야 되겠네요. 일로 오세요. 예?